앎으로 가는 계단. 제백이십구 계단. 교사들이 나와 함께 있다. 나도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당신의 교사들은 당신과 함께 있다. 교사들은 매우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당신에게 말하지 않으며, 그것도 오직 당신이 들을 수 있을 경우에만 한정된다. 때때로 교사들은 당신 마음속에 그들의 생각을 보낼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이것을 당신 자신의 영감이 번뜩인 것으로 체험할 것이다. 당신은 아직 당신 마음이 다른 모든 마음과 어떻게 결합하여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때가 되면 이곳 지구와 관련된 맥락 속에서 이것을 점차 체험할 것이다. 모든 마음이 결합하여 있다는 증거는 당신이 어떻게 여태 의심할 수 있었을까 의아해할 만큼 명백해질 것이다. 교사들은 당신과 함께 있다. 그러니 오늘 두 차례 긴 연습 시간에 교사들과 함께 있는 것을 연습하라. 함께 있는 것을 체험하려고 교사들의 형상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 또 음성을 듣거나 얼굴을 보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교사들의 현존만으로 실제 함께 있다는 것을 완벽하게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기쁜 환상이든 무서운 환상이든 어떤 환상도 지어내지 않고 당신이 고요히 있으면서 깊이 호흡하면 당신은 실제 있는 것을 점차 체험할 것이다. 거기에 실제 있는 것은 바로 당신의 교사들이다. 그래서 오늘 당신은 교사와 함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다. 연습 백이십구. 삼십 분 연습 두 차례.